Day three. Remember this expression. 영어에서 자주 쓰이는 핵심 표현을 배우고 응용해 보세요. 하나를 배우면 자유자재로 적용할 수 있습니다. 오늘 배울 표현은 무엇인지 살펴볼까요? 동사 원형 ing, 명사로 변신하는 동사, 동명사. I am watching a movie. 나는 영화를 보고 있다. I enjoy watching movies. 나는 영화 보는 것을 좋아한다. 두 문장의 watching은 어떻게 다를까요? 첫 번째 문장의 watching은 동사입니다. 즉, 보고 있다는 의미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반면 두 번째 문장에서 watching은 영화를 보는 행위를 말합니다. 동사는 enjoy이지요. 이렇게 두 번째 watching처럼 동사 뒤에 ing를 붙여서 명사 형태로 나타내는 것을 동명사라고 합니다. Reading helps your mind bloom. 독서는 당신의 마음을 꽃피게 합니다. 하지만 문법 용어를 어렵게 생각할 필요가 없습니다. 보통 ing는 뭐뭐하고 있다는 의미로 사용되는데요. 이렇게 무언가를 하고 있는 모습이 사진처럼 고정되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럼 뭐뭐하는 것, 뭐뭐하는 행위라고 풀이할 수 있을 것입니다. Helpful tip. Trouble sleeping. 잠들기가 어렵다. Busy talking. 말을 하느라 바쁘다. Keep running. 계속 달린다. 동사 원형 ing. 동사 원형 ing. 동사 원형 ing.